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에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시작과 끝이란 제목을 가지고 전도서 칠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참는 마음이 교만한 마음보다 나으니.
예, 오늘은 일의 끝과 시작을 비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끝이 시작보다 더 낫다, 더 좋다는 거예요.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끝이 중요할까요? 시작이 중요할까요? 물론 끝도 중요하고 시작도 중요하겠죠. 여러분, 시작이 아름다운 게 좋으세요? 끝이 아름다운 게 좋으세요? 사실 시작이 반이란 이야기가 있죠. 그만큼 무엇인가를 시작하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인가를 시작만 한다면 그 다음엔 손쉽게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그만큼 시작은 중요합니다. 무엇인가를 시작한다는 것. 하지만 아무리 그 시작이 화려하고 좋다고 그래도 그 마지막이 정말 초라하고 그 마지막이 너무나 허무하다면 정말 아무리 좋은 시작을 해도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시작도 중요하지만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끝이 아닐까 싶어요. 아마 대표적인 성경 인물이 있다면 사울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울 같은 경우 처음에 왕으로 세워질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칭송을 받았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당시에 사무엘 선지자들, 선지자도 사울이 마음에 들었잖아요. 하나님도 그래서 사울을 세우셨잖아요. 그런데 그 끝이 어떤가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 끝이 정말 자리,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자리에 대한 권력에 대한 욕심으로 그 끝이 너무나 안 좋게 마무리 짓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작도 중요하지만 훨씬 더 끝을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오늘날 우리 사회가 시작만 중요시 여기는 경향들이 있다는 거예요. 특별히 요즘 그런 이야기가 많이 있죠. 수저론. 그래서 뭐 금수저다, 은수저다, 뭐 다이아몬드 수저다, 무슨 수저다. 이렇게 다양한 인터넷에서 수저론들이 진행이 됩니다. 이 수저론은 사실은 서양에서 나온 개념이에요. 십칠 세기 유럽인들은 어, 개인 수저를 가지고 다니면서 스프를 먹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은 같은 경우에 굉장히 귀금속이지만 독극물을 이렇게 판단하는 이렇게 기능도 있었어요. 그래서 부자들은 은수저를 갖고 다니면서 어, 개인 수저를 갖고 다닌 거예요. 그래서 이 은수저가 부의 상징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 부잣집에 태어난 사람은 뭐라고 태어난, 이야기했냐면 은수저를 물고 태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했대요. 그래서 이러한 서양에서 나왔던 수저론이 우리나라 오늘날 너무나 팽배해 있죠. 그래서 이런 수저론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에 안타까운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시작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제가 아시는 집사님이 있어요. 이 집사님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그 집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기는 어렸을 때 집이 이제 농촌에 사셨나 봐요. 그래서 학교가 끝나면 집에, 학교가 찌네, 끝나고 집에 오면 맨날 농사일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농사일 하는 게 너무 싫어갖고 학교에서 늦게까지 남아서 공부하면서 공부하다가 집에 왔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농, 농사일 할래? 공부할래 하면 공부가 더 쉬웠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어떤가요? 그러면서 요즘 아이들은 참 힘들겠다. 왜냐하면 우리 땐 농사일 할래? 공부할래? 그랬는데 요즘은 게임할래? 공부할래? 잖아요. 요즘 아이들이 무슨 집안일 돕나요? 그냥 노는 거죠. 게임이 얼마나 재밌어요. 근데 게임하지 말고 공부하라고 하니까 아이들도 힘든 거죠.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참 좋은 환경, 프로, 풍요로워진 환경이 우리 아이들에게 과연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다. 맞죠? 직장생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직장생활도 첫 직장을 우리가 어떤 직장을 가냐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죠. 근데 첫 직장을 조금 힘들고 어렵고 고생스러운 직장에 갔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고생을 했지만 그게 또 남는 유익이 있어요. 왜냐하면 직장생활이 나중에 힘들어지잖아요. 그런데 아무, 처음에 고생을 했기 때문에 나중에 조금 힘든 직장도 잘 적응할 수 있다는 거. 모든 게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환경, 그 시작, 그것이 중요해 보이지만 더 중요한 건 그 다음 끝이 아니냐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시작이 미약해 보이고 우리의 시작이 보잘것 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끝이, 시작이 아니라 끝이에요. 정직히 우리가 믿음을 갖고 길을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인생을 새롭게 바꾸시고 정말 아름답게 사용하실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성경의 인물들을 한번 쭉 둘러보세요. 이 성경의 인물들은 한결같이 시작이 초라했던 걸 보게 돼요. 다윗은 어땠어요? 초라한 목동이었고 막내였어요. 아무도 다윗에 대해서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훗날 위대한 왕이 되었죠. 예수님은 어땠어요? 정말 이름 없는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그냥 목수였잖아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시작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시작이 전부가 아니에요. 정말 우리에게 더 중요한 건 시작이 아니라 끝이고, 우리가 정직히 믿음을 갖고 걸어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점점 아름답게 빚어져 갈 거예요. 그래서 정말 끝이 아름다운 그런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드니 셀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예요. 천재적인 이야기꾼이고 뭐 언어의 마술사라고 불렸죠. 근데 이분은 시카고에서 태어났는데 굉장히 집안이 가난했어요. 어려서부터 음악과 문학과 또 음악, 음악과 문학에 특별한 재능을 보였는데 이렇게 집안이 가난하다 보니까 배고픈 시절을 보여, 보내야만 했어요. 그리고 글을 쓰거나 음악을 하는데 전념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쓴 이제 자서전적 책을 보면 이런 이야기 했어요. 내 인생에서 모든 잘못된 것을 닫아버려야 할 시간이었다. 당시 나는 절망의 끝자락에 서 있었다. 더 이상 살 이유가 없었다. 나는 매우 혼란스럽고 괴로웠다. 뭔가 필사적으로 열망했지만 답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 그래서 죽으려고 그랬대. 자살을 결심한 거죠. 그런데 이 사실을 아버님이 알게 됐어요. 야, 너 왜 자살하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아버지, 정말 제가 꿈이 있고 정말 비전이 있는데 현실은 너무나 달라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 지독한 현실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부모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얼마나 가슴이 메어지겠어요? 정말 내가 좀 더 노력해서 좋은 환경에 있다면 애들가 이런 재주가 있는데 잘 될 텐데. 근데 그때 아버지가 이런 이야기를 해줬다고 그러더라고요. 내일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니. 인생이란 원래 소설 같은 거 아니겠니? 페이지를 넘기기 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란다. 나는 내가 너무 빨리 인생이란 책을 덮어버리고 버리는 걸 보고 싶지 않구나. 다음 페이지에 쏟아져 나올 숱한 기쁨과 즐거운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너무 일찍 인생의 책을 덮으면 너무 슬프잖니. 아들한테 얘기하다, 아들아, 너 소설 쓰려고 그러잖아. 근데 소설은 다음 페이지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게 소설 아니야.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너무 빨리 책을 덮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는 거야. 참 제가 이 얘기를 듣고 공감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 신앙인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정말 믿음이 있는 우리의 삶도 이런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예측 불허하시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잖아요. 지금 당장 힘들어도, 정말 우리 시작이 미약해도, 정말 앞서 이야기했던 성경의 인물들을 한번 보세요. 그 시작이 얼마나 미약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크게 썼어요. 약한 자, 가난한 자, 연약한 자를 통해서 정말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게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의 책을 너무 빨리 덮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은 시작과 끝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시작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단추를 잘 끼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하지만 우리에게 있어서 시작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끝이에요. 오늘보다 나은 내일. 정말 오늘보다 나은 내일. 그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기는 정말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 정말 어떤 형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정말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